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들어가세요. 여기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장님 고향에서 건강 조심해요.
네, 감사합니다.
고향 4일날 고향에서 봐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들어가세요. 여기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시죠.